결혼식 날이었다. 서울의 한 호텔 연회장에서 하얀 드레스와 검은 턱시도의 물결이 출렁이는 가운데 나는 구석진 테이블에 앉아 샴페인 잔을 쥐고 있었다. 공기 중에는 장미 향기와 함께 익숙한 그 냄새가 스며들었다. 수아의 향수. 그녀가 좋아하는 그 달콤 쌉싸름한 체리 블로썸 향이 내 가슴이 철렁 내려앉는 순간 나는 그것을 느꼈다. 그리고 그 다음, 그 광경이 내 시야를 가득 채웠다. 수아가 있었다. 그녀의 웨딩드레스 자락이 살짝 들려진 채 복도 끝에 작은 휴게실 문틈으로 그녀의 팔이 다른 여자의 허리를 감싸고 그 여자의 입술이 수아의 목덜미에 스치듯 닿아 있었다. 그 순간 세상이 멈췄다. 수아의 눈은 감겨 있었고 그녀의 손가락은 그 여자의 등에 깊이 파고들었다. 그것은 키스가 아니었다. 그것은 절박한 포옹이었다. 배신의 포옹. 나는 아무 말도 하지 않았다. 그냥 지켜봤다. 내 입에서 나온 것은 아무것도 없었다. 오직 가슴 속에서 피어오르는 그 뜨거운 칼날 같은 고통뿐. 그날 아침, 나는 수아의 집 앞에서 그녀를 기다렸다. 우리는 5년째 비밀스러운 연인이었다. 서울의 번잡한 거리에서, 카페 구석에서, 한강변의 벤치에서 우리는 서로를 사랑했다. 하지만 한국에서 특히 우리처럼 여자가 여자를 사랑하는 관계는 그림자 속에 숨어야 했다. 수아의 가족은 보수적이었다. 그녀의 아버지는 대기업 임원으로 가문의 명예를 최우선으로 여겼다. 어머니는 매일 아침 절에서 기도하며 딸의 좋은 혼처를 빌었다. 수아는 그런 압박 속에서 자랐다. 지은아, 나도 모르겠어. 이게 다 뭐야? 그녀는 종종 그렇게 중얼거렸다. 하지만 그날 아침, 그녀는 웃으며 내 손을 잡았다. 오늘은 내가 내 꽃다발 들고 와줄래? 비밀 결혼식처럼. 나는 웃었다. 그 웃음 뒤에 숨긴 고통을 그녀는 알지 못했다. 수아는 결혼을 선택했다. 아니, 선택당했다. 그녀의 약혼자, 민주는 완벽한 한국 남자였다. 의사 집안 출신, 안정된 직장, 그리고 수아의 가족이 바라는 모든 조건을 갖춘 사람. 우리는 그 사실을 알면서도 이 순간을 즐기려 애썼다. 이게 마지막이야, 지은아. 우리 둘이서만 아는 마지막. 수아의 목소리가 떨렸다. 나는 그녀의 이마에 입을 맞추며 속으로 외쳤다. 왜 나를 선택하지 않아? 왜 이 사랑을 포기해?
결혼식장으로 들어서며 나는 수아의 사촌 언니와 마주쳤다. 지은 씨, 오늘 수아가 정말 예쁘네. 너도. 축하해. 그녀의 말투에 담긴 미묘한 동정심이 느껴졌다. 수아의 가족은 나를 오랜 친구로만 알았다. 대학 시절, 우리는 같은 문학 동아리에서 만났다. 서울대 한국문학 전공생으로 우리는 김영하의 소설을 읽으며 밤을 새웠다. 수아의 눈빛이 처음 나를 사로잡은 건 그 동아리 방에서였다. 지은아, 이 소설 봐. 사랑이란 게 왜 이렇게 아픈 거지? 그녀의 손이 내 손등을 스쳤고 그 순간부터 우리의 세계는 변했다. 우리의 사랑은 조용했다. 한국의 사회는 LGBTQ를 인정하지만 여전히 숨겨진 사랑이었다. 우리는 제주도의 작은 펜션에서 처음으로 서로를 온전히 안았다. 바다 바람이 불어오는 밤, 수아가 속삭였다. 여기서는 자유로워. 나 너랑 영원히 이렇게 있고 싶어. 하지만 현실은 잔인했다. 수아의 어머니가 좋은 집안 사위를 소개시키기 시작한 후 그녀의 눈빛이 변했다. 지은아, 미안해. 나와 가족을 실망시킬 수 없어. 그 말은 칼날이었다. 나는 이해하려 애썼다. 한국에서 가족은 모든 것, 효도는 법칙이고 혼인은 의무였다. 결혼식 진행이 시작됐다. 신랑 신부 입장. 민준이 수아의 손을 잡고 걸어 들어왔다. 수아의 미소는 아름다웠지만 나는 알았다. 그 미소 뒤에 공허함을. 나는 자리에서 일어나 박수를 쳤다. 하지만 내 마음은 이미 무너지고 있었다. 휴식 시간, 나는 화장실로 향했다. 그리고 그 문틈으로 그 광경을 봤다. 그 여자는 누구였을까? 수아의 직장 동료? 아니면 나처럼 그녀의 비밀스러운 연인? 그 포옹은 너무도 익숙했다. 나와 그녀가 나눴던 그 포옹처럼. 나는 돌아서서 아무 말 없이 자리를 지켰다. 왜 말하지 않았을까? 왜 소리치지 않았을까? 아마도 사랑했기 때문이다. 수아를, 그녀의 약함을, 그녀의 눈물을, 그녀의 모든 것을. 한국의 결혼식은 축복의 장이지만 나에게는 이별의 무대였다. 밖에서는 불꽃놀이가 터졌다. 하늘에 피어나는 꽃처럼 우리의 사랑도 그렇게 터지고 흩어지는 건가? 그날 밤 결혼식이 끝난 후 나는 한강 다리 아래로 갔다. 바람이 차가웠다. 수아의 메시지가 왔다. 고마워, 지은아. 오늘 내가 있어서 다행이었어. 나는 답하지 않았다. 대신 강물에 비친 내 얼굴을 봤다. 눈물이 흘렀다. 이 사랑은 끝났지만 내 삶은 아직 시작되지 않았다.
시간이 흘렀다. 결혼식 후 한 달, 서울의 가을은 붉은 단풍으로 물들었다. 나는 여전히 그날의 장면을 잊지 못했다. 수아의 포옹, 그 여자의 손길. 밤마다 악몽처럼 되살아났다. 직장에서 나는 출판사 편집자로 일했다. 한국 문학을 다루는 작은 회사, 책 속 사랑 이야기들은 아름다웠지만 내 현실은 달랐다. 지은 씨, 요즘 피곤해 보이네. 연애는 어때? 동료의 농담에 나는 웃어넘겼다. 연애. 그 단어 자체가 상처였다. 수아와의 추억은 서울의 거리에 스며들어 있었다. 우리는 종종 명동의 골목에서 떡볶이를 먹었다. 매운맛에 그녀가 눈물을 흘리며 웃는 모습. 지은아, 너 없으면 나 어떡해. 그 말은 이제 메아리였다. 나는 그녀의 SNS를 훔쳐봤다. 결혼 후 그녀의 피드는 행복으로 가득했다. 민준과의 신혼여행 사진, 제주도의 푸른 바다 앞에서. 하지만 나는 알았다. 그 미소의 틈새에 숨겨진 빈 공간을. 어느 날 우연히 그 여자를 만났다. 결혼식장에서 본 그 여자. 그녀의 이름은 혜린이었다. 수아의 직장 후배로 패션 잡지 에디터. 나는 출판사 미팅에서 그녀와 마주쳤다. 아, 지은 언니. 수아 언니 결혼식에서 뵀었죠. 그녀의 미소는 밝았지만 내 눈에는 죄책감이 스쳤다. 우리는 커피숍으로 자리를 옮겼다. 수아 언니 요즘 어때요? 결혼 생활은? 행복해 보이던데. 혜린의 말에 나는 고개를 끄덕였다. 속으로는 물었다. 너희. 그날 무슨 일이 있었어? 혜린은 한숨을 쉬었다. 언니, 솔직히 말씀드릴게요. 수아 언니. 힘들어해요. 민준 오빠는 좋은 사람이지만 수아 언니의 마음은 다른 데 있어요. 그녀의 눈빛이 흔들렸다. 그 순간 퍼즐이 맞춰졌다. 혜린은 수아의 뒤로였다. 결혼 전 수아가 나를 떠난 후 그녀가 찾은 피난처. 언니, 나의 수아 언니를 사랑해요. 하지만 그녀는 지은 언니를 잊지 못해요. 혜린의 고백은 충격이었다. 배신의 연쇄. 수아는 나를 버렸지만 완전히 자유로워지지 못했다. 그녀의 마음은 여전히 나를, 그리고 이제 혜린을 아프게 했다. 나는 집으로 돌아와 옛 일기를 꺼냈다. 대학 시절 우리의 첫 데이트. 남산타워 케이블카에서 서울의 야경을 보며 지은아, 나랑 결혼하자. 비밀 결혼, 수아의 장난기 어린 말, 우리는 맹세했다. 하지만 현실의 무게가 우리를 짓눌렀다. 한국 사회에서 레즈비언 커플은 특별한 존재였다.
드라마 속 로맨스처럼 보이지만 실제로는 차별과 시선의 폭력. 수아의 어머니는 한 번 우연히 우리 사진을 보고 수아야, 그런 친구는 멀리해 라고 했다. 그 후 수아는 더 깊이 숨었다. 혜린과의 만남 후 나는 수아에게 연락했다. 만나자. 이야기할 게 있어. 그녀의 답은 빨랐다. 좋아. 한강에서 그날 우리는 벤치에 앉았다. 가을바람이 그녀의 머리카락을 흩뜨렸다. 지은아, 미안해. 그날. 내가 수아의 목소리가 떨렸다. 나는 그 포옹 이야기를 꺼냈다. 그녀의 얼굴이 창백해졌다. 그건 실수였어. 혜린이가 위로해주려 해서. 나 취해서 변명이었다. 하지만 그 뒤에 진심이 나왔다. 지은아, 나 민준 오빠랑 결혼한 게 후회돼. 매일 네 생각만 나. 그 말은 달콤한 독이었다. 나는 울었다. 왜 나한테 오지 않았어? 왜 그 여자 품에? 수아는 고개를 저었다. 나 무서웠어. 가족, 사회, 모든 게 한국에서 우리 같은 사랑은 꿈일 뿐이야. 우리는 서로를 안았다. 그 포옹은 뜨거웠다. 하지만 나는 알았다. 이건 끝이 아니었다. 시작이었다. 우리의 재회는 새로운 갈등을 불러일으킬 터였다. 그 주말 수아의 어머니가 나를 불렀다. 그녀의 집은 강남의 고급 아파트. 전통 차를 대접하며 어머니는 말했다. 지은 씨, 수아가 요즘 이상해요. 당신이 영향을 주고 있나? 나는 부정했다. 하지만 속으로는 두려웠다. 한국의 어머니는 딸의 삶을 쥐락펴락한다. 효도의 이름으로. 어머니의 눈빛은 날카로웠다. 수아는 이제 아내예요. 가족을 위해 살아야 해요. 그 말은 나를 찔렀다. 나는 인사하고 나왔다. 문을 닫으며 결심했다. 수아를 구해야 한다. 아니, 우리를. 혜린에게서 메시지가 왔다. 언니, 수아 언니가 위험해요. 민준 오빠가 수아 언니의 비밀을 알았어요. 충격. 민준은 수아의 과거를 캐냈다. 우리의 사진, 혜린과의 포옹. 분노의 폭풍이 다가오고 있었다. 민준의 분노는 폭발했다. 수아로부터 들은 이야기였다. 그는 결혼 후 수아의 핸드폰을 확인하다 우리의 메시지를 발견했다. 이게 뭐야? 내가. 여자랑. 그의 외침은 아파트 벽을 울렸다.
수아는 무릎 꿇고 울었다. 오빠, 미안해. 그건 과거야. 이제 끝났어. 하지만 민준은 믿지 않았다. 그는 혜린을 불러냈다. 너도 수아랑 무슨 사이야? 혜린은 떨며 고백했다. 네, 사랑했어요. 하지만 이제. 그날 밤 민준은 수아를 때렸다. 아니, 정확히 말하면 손을 휘둘렀다. 한국의 남편은 때론 그런 폭력을 권리로 여긴다. 사회가 용인하는 어둠. 수아는 병원으로 실려갔다. 뺨에 멍, 팔에 상처. 나는 그 소식을 듣고 달려갔다. 병실 문 앞에서 그녀의 창백한 얼굴을 봤다. 지은아. 와줘서 고마워. 그녀의 손이 내 손을 잡았다. 차가웠다. 나는 울음을 참았다. 왜 이런 삶을 선택했어? 병원 복도에서 나는 민준을 마주쳤다. 그는 담배를 피우며 서 있었다. 너 때문이야. 수아를 망친 게. 그의 눈은 붉었다. 나는 대들었다. 당신이 수아를 아프게 한 거예요. 사랑은 강요가 아니에요. 그는 웃었다. 비웃음. 사랑. 한국에서 여자 둘이서 무슨 사랑. 수아는 내 아내야. 그 말은 한국 사회의 축소판이었다. 결혼은 계약, 사랑은 옵션. LGBTQ 권리는 진보하지만 보수적 가족 문화는 여전했다. 수아의 퇴원 후 나는 그녀를 제주도로 데려갔다. 우리의 옛 추억이 있는 곳, 바다를 보며 그녀는 털어놓았다. 지은아, 나 이혼할게. 민준 오빠랑 못 살아. 그 말은 희망이었다. 하지만 동시에 공포. 이혼은 실패로 낙인 찍힌다. 특히 여성에게. 수아의 가족은 그녀를 버릴 터였다. 어머니의 절 기도는 저주로 변할 것이다. 제주에서 우리는 다시 사랑했다. 야자수 그늘 아래 서로의 상처를 어루만지며. 이번엔 진짜야. 나랑 도망가자. 수아의 속삭임. 나는 고개를 끄덕였다. 하지만 현실이 따라왔다. 혜린의 전화. 언니, 수아 언니 어머니가 서울로 오셨어요. 이혼 소문 들으셨어요. 우리는 서둘러 돌아왔다. 강남의 카페에서 수아의 어머니와 대면했다. 그녀는 한복 차림으로 앉아 있었다. 전통의 위험. 수아야, 무슨 짓이야? 민준 집안이 화났어. 이혼. 내가 미쳤어. 어머니의 눈물. 수아는 울었다. 엄마, 나 행복하지 않아요. 민준 오빠는 나를 사랑하지 않아. 어머니는 나를 노려봤다. 너 때문이야.
그 이상한 관계 때문에 한국에서 동성애는 아직 질병처럼 여겨진다. 일부 가족에게는. 나는 참지 못하고 말했다. 어머니, 수아는 당신 딸이에요. 그녀의 행복을 위해 용서해주세요. 어머니는 자리에서 일어났다. 너 같은 애가 수아를 망쳐? 당장 떨어져. 그 후 수아는 가족과 단절됐다. 어머니의 문은 닫혔다. 우리는 작은 원룸으로 이사했다. 서울의 변두리, 인사동 근처. 전통 찻집이 즐비한 거리. 밤마다 우리는 김치찌개 끓이며 이야기를 나눴다. 지은아, 나 후회 안 해. 너랑 있는 게 제일 좋아. 하지만 갈등은 깊어졌다. 혜린이 나타났다. 수아 언니, 나 아직 사랑해. 지은 언니보다 내가 더. 그녀의 질투는 삼각 로맨스를 만들었다. 수아의 마음이 흔들렸다. 지은아, 혜린이가 날 이해해. 너처럼 아프게 하지 않아. 그 말은 또 다른 배신. 나는 혼자 남았다. 다시. 삼각관계의 고통은 나를 무너뜨렸다. 혜린은 젊고 자유로웠다. 그녀의 가족은 개방적이었다. 수아 언니, 나랑 같이 살면 어때? 서울 아니고 부산으로 가자. 바다 보며 혜린의 제안은 매력적이었다. 수아는 나와의 관계에서 지쳤다. 지은아, 너는 너무 강박적이에요. 나를 구하려 애쓰지만. 그게 부담돼. 그녀의 말은 진심이었다. 우리의 사랑은 로맨틱했지만 트라우마로 물들었다. 나는 홀로 인사동을 걸었다. 가을 축제, 전통 가면극이 펼쳐졌다. 하회탈의 미소 뒤에 숨긴 슬픔처럼 내 마음도 그랬다. 한국 문화는 감정을 억누른다. 인내가 미덕. 하지만 나는 터뜨리고 싶었다. 소리치고 싶었다. 왜 우리의 사랑은 이렇게 아픈가? 어느 날 출판사에서 새로운 책 프로젝트를 맡았다. LGBTQ 테마의 한국 소설. 작가는 익명, 하지만 내용은 우리의 이야기 같았다. 숨겨진 꽃이라는 제목. 나는 열심히 편집했다. 그 과정에서 나 자신을 발견했다. 사랑은 선택이야. 사회가 정한 틀 안에 갇히지 마. 책 속 대사, 그것이 나의 모토가 됐다. 수아와 혜린의 관계는 깊어졌다. 나는 멀리서 지켜봤다. SNS에서 본 사진, 카페에서 손잡은 손 질투가 불타올랐다. 하지만 나는 침묵했다. 다시 아무 말도 하지 않았다. 대신 나는 새로운 만남을 가졌다. 지은, 아니, 나의 동료 소연.
그녀는 게이였다. 지은 씨, 나도 비슷한 경험 있어? 사랑하다 잃었어. 하지만 다시 일어나. 소연의 위로는 따뜻했다. 우리는 한강에서 산책했다. 그녀의 손이 내 어깨에 스쳤다. 처음으로 새로운 감정이 싹 텄다. 수아가 알게 됐다. 지은아, 소연 씨랑. 나보다 빨리. 그녀의 눈물. 이제 역할이 바뀌었다. 배신의 고리가 돌았다. 너도 날 배신한 거야, 수아의 외침. 나는 웃었다. 슬픈 웃음. 아니, 수아야. 이건 자유야. 내가 가르쳐준 거지? 갈등의 절정은 크리스마스 이브였다. 서울의 명동 거리, 불빛이 반짝이는 가운데. 수아와 혜린, 그리고 나와 소연. 우연한 만남. 지은아, 우리 다시 시작할 수 있을까? 수아의 속삭임. 혜린이 잡아챘다. 언니, 이제 그만해. 지은 언니는 소연 언니랑 행복해의 싸움. 눈물. 군중 속에서 우리는 무너졌다. 그 밤, 나는 소연의 집으로 갔다. 그녀의 작은 스튜디오, K-팝 포스터가 붙은 벽. 지은아, 울지 마, 사랑은 아픈 법이야. 하지만 한국에서도 변해. 봐, 요즘 드라마에 우리 같은 이야기 나와. 소연의 말은 위로였다. 우리는 키스했다. 부드럽고 자유로운 키스. 수아의 그림자가 사라지는 순간. 하지만 수아의 위기는 왔다. 혜린이 그녀를 떠났다. 언니, 나 지친다. 당신 마음이 항상 지은 언니한테 가 있으니까. 수아는 무너졌다. 자살 시도. 병원에서 깨어난 그녀의 첫말. 지은아, 나 잘못했어. 수아의 자살 시도는 우리 모두를 흔들었다. 병실에서 그녀는 창밖을 보며 중얼거렸다. 나 왜 이렇게 약해? 한국에서 사는 게 너무 무서워. 나는 그녀의 손을 잡았다. 소연도 왔다. 혜린도. 네 여자의 눈물이 섞였다. 수아야, 우리 다 같이 이겨내자. 소연의 말, 그것이 시작이었다. 지지 그룹. 우리는 서울의 작은 커뮤니티 센터에서 만났다. LGBTQ 지원 모임. 한국의 젊은 세대가 모인 곳, 여기서는 자유롭게 이야기해. 리더의 말, 수아는 처음으로 털어놓았다. 가족의 압박, 민준의 폭력, 나와의 사랑, 혜린과의 실수. 나 사랑을 두려워했어요. 하지만 이제 용기 내고 싶어요. 눈물 속 미소. 혜린은 용서했다. 언니, 나도 미안해. 질투 때문에.
나는 소연과 가까워졌다. 그녀의 삶은 나와 달랐다. 소연은 프리랜서 그래픽 디자이너, 부모님과 아웃했다. 엄마가 울었어. 하지만 이제 이해해. 내 행복이 제일이야라고. 그 이야기는 희망이었다. 한국 사회는 천천히 변했다. 2020년대 프라이드 퍼레이드가 서울 거리를 메웠다. 하지만 여전히 보수적 시선이 남아 있었다. 봄이 왔다. 벚꽃 시즌. 우리는 한강공원에서 피크닉을 했다. 내 여자. 웃음소리. 수아가 말했다. 지은아, 고마워. 내가 없었으면. 나 끝났어. 나는 미소 지었다. 우리 다 같이 새로 시작하자. 하지만 과거의 그림자는 남았다. 민준이 나타났다. 이혼 서류를 들고. 수아, 내가 원하면 풀어줄게. 하지만 조건이 있어? 그 여자들 다 멀리해. 그의 제안은 독이었다. 수아는 거부했다. 오빠, 이제 안녕. 그 순간 그녀는 강해졌다. 어머니도 왔다. 센터에서. 수아야. 엄마 잘못했어. TV에서 본 거 이해하려 해. 눈물의 화해. 한국의 효는 때론 용서로 이어진다. 나는 책을 출간했다. 숨겨진 꽃. 익명 작가의 소설, 하지만 내 이야기. 베스트셀러. 인터뷰에서 나는 말했다. 사랑은 국경이 없어요. 한국에서도 우리 사랑이 피어나게 해요. 수아는 자랑스러워했다. 지은아, 내가 영웅이야. 혜리는 새로운 사랑을 찾았다. 부산으로 이사. 언니들, 행복하세요. 그녀의 작별. 소연과 나는 함께 살기 시작했다. 작은 집, 인테리어는 한지 등으로 장식. 밤마다 우리는 꿈을 나눴다. 지은아, 결혼하자. 법적으로 가능할 때까지 기다리자. 하지만 고조는 왔다. 수아의 가족 재회. 아버지의 장례식. 수아의 아버지가 돌아가셨다. 마지막으로. 수아 행복해라 이유원. 어머니와 수아의 화해. 엄마, 나 지은이랑 다시 사랑할게. 수아의 고백. 어머니의 포옹. 그래. 내 선택이야. 장례식 후 수아는 자유로웠다. 그녀의 눈빛이 밝아졌다. 지은아, 나 너랑 다시 시작할래. 그 말은 예상치 못했다. 소연과의 관계가 안정된 지금 수아의 귀환은 새로운 갈등. 수아야, 나우 소연이를 사랑해. 내 고백. 그녀의 눈물. 알았어. 하지만 친구로 남자.
우리는 친구가 됐다. 진짜 친구, 매주 모임, 이야기 나누기. 혜린도 가끔 왔다. 네 여자의 우정은 강해졌다. 한국의 봄, 우리는 프라이드 퍼레이드에 참가했다. 무지개 깃발 흔들며 서울거리를 행진. 사랑은 사랑, 함성. 사회의 시선이 여전했지만 우리는 외쳤다. 소연과의 사랑은 깊어졌다. 우리는 제주 결혼식 비슷한 것을 했다. 친구들만 초대, 바다 앞에서 맹세. 지은아, 영원히 그녀의 키스. 수아는 축하했다. 행복해, 지은아. 나도. 곧 찾을게. 수아의 새 시작. 그녀는 상담사가 됐다. LGBTQ 청소년 센터에서. 나처럼 아파본 사람만이 도울 수 있어 그녀의 미소. 어머니는 자랑스러워했다. 수아야, 엄마가 틀렸어. 내가 빛나? 1년 후 나는 임신 소식을 들었다. 아니, 아니었다. 소연과 입양 계획. 한국의 법이 변했다. 동성 커플 입양 허용. 우리의 꿈 수아는 대모가 됐다. 아기 이름, 희망 어때? 결말은 비극이 아니었다. 인생은 순환. 배신의 고통이 우리를 강하게 만들었다. 결혼식 날의 그 포옹은? 잊힌 추억. 나는 이제 아무 말 하지 않는다. 대신 사랑한다. 소연을, 수아를, 혜린을, 우리 모두를. 서울의 여름, 한강 불꽃놀이, 우리는 다 함께 봤다. 하늘에 피어나는 꽃처럼 우리의 사랑도 영원히. 끝.